달서구의회는 십 일 제삼백사 회 제일 차 정례회를 개회했으며 최근 외유성 해외 연수 논란에 대해 공식 사과 입장을 밝혔습니다.
이천이십삼 회계연도 결산 승인안 등
유월 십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십칠 일간 개최되는 이번 정례회는 상임위원회별로 조례안 이천이십삼 년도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, 이천이십일 년도 행정사무감사계획서 작성의 건 등에 대한 심사가 진행됩니다.
앞장서겠습니다.
일 차 본회의에서는 여섯 명 의원들의 오 분 자유발언 후 홍성주 부구청장으로부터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결산 승인 요청에 따른 제안 설명을 청취하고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 및 위원 선임의 건, 손범구 의원의 구청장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, 회의록 서명 의원 선임의 건을 의결했습니다.
육 항은 가결되었음을
이어 달서구의회 외유성 해외연수 논란에 대한 정순옥 의원의 신상 발언이 접수되었으나 한 의원이 민감한 사안인 만큼 정회를 요구해 오 분간 정회가 이루어졌습니다. 다시 재개된 신상 발언에서는 정의원과 김해철 의장의 공식 사과가 이어졌습니다.
정순옥 의원 신상 발언이 있겠습니다. 정순옥
음, 올바른 그 해외 연수를 계획했으나 물의를 빚은 점 단장으로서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
어, 최근 국외 연수 과정에서 발생한 어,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서 어, 달서구의회를 걱정하는 어, 국민 여러분들의 꾸짖음을 어, 잘 들었습니다. 어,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의장으로서 어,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이상 오늘 의사일정을 모두 마치고 제삼백사 회 제오십 달서구의회 제
한편 달서구의회가 외유성 해외연수 논란에 대해 어떠한 결과를 내놓을지 달서구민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